미운 아기오리. 여름날 연못가 오리네 보금자리에서 아기오리들이 부리로 알을 깨고 나왔어요. 귀여운 아기들아, 어서 나오렴. 엄마 오리는 귀여운 아기들이 태어나 기뻤지요. 어. 그런데 이상하게도 알 하나가 깨지지 않았어요. 아직 때가 되지 않았나? 엄마 오리는 알을 계속 품어주었어요. 드디어 막내 오리가 태어났어요. 그런데 막내 오리는 이상하게도 다른 아기 오리들보다 크고 못생겼지요. 형제들은 막내 오리를 따돌렸어요. 너랑 안 놀 거야. 다른 애들이 놀린단 말이야. 너처럼 미운 오리는 처음 본다. 하하. 막내 오리는 매우 슬펐어요. 앙앙, 왜 나만 이렇게 생겼을까? 미운 아기 오리는 함께 놀아줄 친구를 찾아 길을 떠났어요. 숲속을 지나다가 들오리떼를 만났지요. 안녕. 난 오리야. 같이 놀지 않을래? 와 하하, 얘들아 쟤 좀 봐. 정말 못생겼다. 들오리들은 아기 오리를 비웃으며 저희들끼리 가버렸어요. 어느덧 가을이 지나고 추운 겨울이 되었어요. 아이 배고파. 엄마 보고 싶어요. 그때 길을 가던 할머니가 아기 오리를 보았어요. 아유 불쌍한 것. 추운데 밖에서 혼자 떨고 다니다니. 할머니는 미운 아기 오리를 집으로 데리고 갔어요. 할머니 집에는 고양이와 닭이 있었어요. 둘은 아기 오리를 못마땅하게 여겼지요. 꼬꼬댁, 난 달걀을 낳을 수 있어. 어흠, 난 쥐를 잡고 집을 지키지. 야옹. 꼬마야, 넌 뭘 할 수 있지? 음, 난 할 줄 아는 게 없었지요. 그러자 둘은 아기 오리에게 톡 쏘아 말했어요. 쓸모도 없는 주제에 할머니 밥만 축내겠다는 거야. 아기 오리는 할머니 집을 나왔지요. 할머니 집을 나온 아기 오리는 커다란 호숫가에 다다랐어요. 호수에는 멋지고 아름다운 백조들이 헤엄치고 있었지요. 와, 정말 눈부시게 아름답다. 나도 저렇게 예뻤으면. 아기 오리는 백조들이 부러웠어요. 다음 날 아침 호숫가를 지나가던 나무꾼이 아기 오리를 보고 집으로 데려갔어요. 나무꾼의 아들은 아기 오리를 무척 좋아했지요. 와, 아빠. 정말 귀여워요. 어느 날 아기 오리 혼자 나무꾼 집에 있을 때였어요. 찬장 밑에서 쥐들이 나오더니 식탁 위에 올라갔어요. 맛있는 점심거리인걸. 찍찍. 아기 오리는 나무꾼 집에서 쫓겨나지 않으려면 무슨 일인가를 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푸드덕 푸드덕 날갯짓하며 쥐들을 쫓았지요. 저리 가, 저리 가라고. 하지만 쥐들은 식탁 위를 잔뜩 어질러 놓고 도망갔어요. 밖에서 돌아온 나무꾼은 화가 났어요. 이놈, 이렇게 집을 엉망으로 만들다니. 당장 나가지 못해. 아저씨는 아기오리가 집을 어질렀다고 생각한 것이지요. 아기오리는 또다시 거리로 쫓겼어요. 쫓겨난 미운 아기오리는 슬퍼서 울었어요. 그때 길을 지나던 들쥐 가족이 아기오리에게 다가왔어요.
봄이 올 때까지 우리 집에서 함께 지내자꾸나. 아기오리는 겨우내 들쥐 가족과 함께 지냈어요. 봄이 왔어요. 아기오리는 들쥐 가족과 인사를 하고 다시 친구를 찾아 길을 떠났어요. 나와 닮은 친구들은 어디에 있을까? 미운 아기오리는 호숫가로 갔어요. 그곳에는 아름다운 백조들이 모여 있었지요. 백조 한 마리가 아기오리에게 가까이 다가와 말을 건넸어요. 안녕. 넌 어디에서 온 백조니? 미운 아기오리는 어리둥절했어요. 난 백조가 아닌데요. 그게 무슨 말이니? 물에 비친 내 모습을 보렴. 아기오리는 깜짝 놀랐어요. 희고 아름다운 백조가 물속에서 자기를 올려다보고 있었거든요. 아기오리는 기뻐서 어쩔 줄을 몰랐어요. 난 오리가 아니라 백조였구나. 아기오리는 이제 외롭지 않았어요. 아름다운 백조 친구들과 함께 있으니까요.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려요. 준준아빠.